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지금 있는 곳에서 잘 될 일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지금 있는 곳에서 가장 잘 됐을 때의 모습을 생각해 주세요. 저는 소울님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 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5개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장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4, 2, 1, 5, 3. 선택하신 번호를 댓글창에 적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잘될 운명의 기운이 전달됩니다. 고정 댓글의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지금 있는 곳에서 가장 잘 됐을 때의 모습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Page of Pentacles, 소년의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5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여왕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네, 보시면 이 소년의 동전에서 여왕의 동전으로 가거든요. 이 순서가 있어요. 소년, 기사, 여왕, 왕 이렇게 네 단계가 있는데 중간에 어떻게 보면은 소년, 기사, 여왕인데 기사의 자리가 지금 5번 동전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는 일명 패배자 카드라 그래서 어떤 좌절이나 실망이나 실패나 아니면 어떤 배신에 혹은 아니면 내가 계획했던 바와 전혀 다른 방향의 결과, 그런 어떤 일이 있을 때 나오는 카드예요. 그러면 지금 있는 이 자리, 지금 소울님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 자리를 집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회사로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사업장이라면 사업 장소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자리에서는 결과적으로는 소년에서 여왕의 동전까지 갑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30점에서 한 75점까지는 갈 수 있어요. 100점을 만점이라고 보면. 근데 그 중간에 한 번 정도는 내 예상과는 다르게 뭔가의 어떤 어려움이라든지 아니면 계획의 변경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소울님께서 지금 안 그래도 이 자리에서 제가 좀 많이 힘듭니다. 아니면 예상과 다른 어떤 흐름입니다. 라고 한다면 조금 더 견디시면 중간에 내가 성장하려고 했던 거 다 만회해서 여왕의 동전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저는 조금 더 꿈이 큽니다. 뭐 70점 정도가 아니라 200점, 300점 좀 많이 크게 좀 보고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지금 만약에 힘든 일이 있거나 아니면 힘든 일이 있기 전에 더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는 것도 저는 괜찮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여기에 있는 자리 자체의 어떤 맥시멈이 여왕의 동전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상황에 따라서 더 큰 꿈과 목표가 있다면 어려움이 있을 때 아니면 어려움 직전에 차라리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Ace of Cup 카드가 나왔네요. 지금 보시면 하늘에서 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물이 넘치고 있고 에이스는 1번 새로운 시작입니다. 손이 나온다라는 것은 내가 가만히 있는데 운이 들어오는 겁니다. 에이스 1번은 시작이고요. 그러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고 물이 넘친다는 것은 내가 마음이 뭔가 이렇게 움직인다. 그리고 내가 그것이 마음에 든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소울님이 안 그래도 조금 여기에 있는 게 답답하고 그 다음에 좀 요 근래 내가 예상치 않게 좀 힘듦이 있어서 고민 중이었는데 또 가까운 미래 혹은 지금 마음에 드는 곳에서 좋은 기회나 제안이나 이동수가 들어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저는 이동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 아니면 여기에서 좀 이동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 분이 있다면 이동수가 들어올 겁니다. 내가 굳이 찾아 나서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타이밍이 있으니까 그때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뽑아서 조언점을 말씀드릴게요.
Suppress. 절제하세요. 욕심을 경계하고 욕구를 다스리세요. 더 큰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지금 소울님께서 여기에 있는 이 동안은 너무 내가 과하게 욕심을 내거나 아니면 막 뭔가를 원하거나 그걸 또 표현하거나 그것 때문에 또 내가 많이 힘들어서 좌절하거나 실망하거나 이런 어떤 감정적인 폭이 좀 잔잔해야 서서히 딱 이렇게 잘 성장해서 여왕의 동전까지 가는데, 너무 만약에 감정이 격해지거나 내 욕심이 격해지면 거기서 더 큰 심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그래서 절제하세요 라는 이 메시지가 나왔네요. 네, 그러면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물은 때가 되면 스스로 흘러가고 때가 되면 스스로 돌아옵니다. 때가 되어 피어난 꽃은 때가 지나면 떨어지는 법. 그러니 시절 인연의 오고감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함께한 시간 동안 그이가 내게 남겨준 향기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지금 있는 곳에서 가장 잘 됐을 때의 모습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8번 스트렝스, 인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3번 컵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2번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네. 여기에서 이제 이 8번 스트렝스, 인내 카드는요, 내 실력, 내공, 어떤 내적 성숙을 키워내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어떤 무기와 갑옷 없이 사자를 다룰 수 있다는 건 내공이 가득 차 있고 강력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있는 곳을 소울님이 뭐 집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고 사무실, 회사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자리는 눈에 띄게 뭔가 성장하기보다는 내가 단단해지고 나의 실력이 더 어느 정도 쌓여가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얻을 수 있는 것은 좋은 사람들, 이게 3번 컵 카드거든요. 좋은 사람들, 뭐 어떤 친구, 인맥, 그 다음에 어떤 가족 간의 어떤 화합, 이런 것들이 있고, 결국에는 여기서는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지금 있는 곳보다 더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있는 곳에서 잘 될 일은 여기서 끝까지 잘 됩니다가 아니라 여기는 이 2번 나무 카드, 내가 더 발전된, 더 업그레이드된 곳으로 이동하기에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 카드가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이제 다른 곳을 정복하려고 지구본을 보고 계획하고 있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곳으로 이동하는 이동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조금 멀리 생각하셔서 지금 있는 곳에서는 더 잘 될 곳으로 가기에 좋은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어디로 가는 것이 좋을까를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이동 장소를 만약에 해외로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아마 그러기에는 지금 있는 곳이 준비하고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발판이 되는 자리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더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왜냐면 2번 나무 카드가 해외 이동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Knight of Sword, 기사의 칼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기사가 칼을 들고 하늘로 이제 막 비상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있는 이 자리는 내가 비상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그 다음에 갈고 닦는데 좋은 자리고, 이 이후에는 내가 이제 비상을 하는, 높게 올라가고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이동하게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뽑아서 말씀드릴게요. 네, Aspire. 열망하세요. 갖고자 하는 것에 욕심을 내세요. 내가 쟁취할 수 있습니다. 계속 비상합니다. 업그레이드 됩니다. 뭔가 이제 앞으로 나아갑니다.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에 나온 소울 메시지 카드도 열망하세요. 욕심내도 좋고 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으니까 그곳으로 향해서 내가 준비하고 쟁취하라는 메시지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곳에서 만족하실 수도 있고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이상을 더 하실 수 있는 분이고 그 다음에 그런 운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거를 내가 원한다면 열망해도 괜찮다라는 의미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물은 때가 되면 스스로 흘러가고 때가 되면 스스로 돌아옵니다. 때가 되어 피어난 꽃은 때가 지나면 떨어지는 법. 그러니 시절 인연의 오고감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함께한 시간 동안 그이가 내게 남겨준 향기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지금 있는 곳에서 가장 잘 됐을 때의 모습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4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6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1번 The Magician, 마법사 카드가 나왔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4번 칼카드 누워 있습니다. 죽은 건 아니에요. 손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휴식 중일 수도 있고 기도 중일 수도 있고 뭐 수면 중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저울을 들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돈을 받아요. 이건 뭐냐면 이제 내가 어떠한 일을 하고 거기서 돈을 벌던 어떤 성과를 내가 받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누워있던 사람이 일을 해서 돈을 받는 격이고, 그 이후에는 뭐가 나오냐면 1번 The Magician, 마법사 카드. 이 카드 메이저 카드거든요. 마법사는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창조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의 능력자예요. 그리고 메이저 카드라는 건 그만큼 이 사람이 강력한 힘을 갖고 있고 1번 새로운 시작, 뭔가를 이제 개척하고 그 다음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에너지거든요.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인기를 받아요. 그러면 이 세 장으로 봤을 때 지금 소울님이 생각하고 있는 곳이 집이든 사무실이든 어떤 사업장이든 그곳에선 소울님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누워있다가 일어나서 돈을 벌고 돈을 버는 것을 지나서 어떤 능력자로서 능력을 발휘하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이나 보상, 인기를 얻게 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잘 풀리는 그런 쪽으로 지금 소울님이 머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더 기대를 해보고 성과를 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뽑아 볼게요. Ace of Pentacles 카드 나왔거든요. 하늘에서 손이 나온다 라는 것은 운이 들어온다 라는 건데 거기에 금동전이 있죠. 돈, 물질입니다. 지금 있는 자리가 물질, 돈, 일적으로는 운이 들어오는 좋은 자리고 그걸로 인해서 성문이 열리죠. 새로운 문으로 내가 들어가게 된다. 누워있던 사람이 돈을 벌고 마법사가 되는 그런 흐름의 곳에 소울님이 있기 때문에 기대를 지금 있는 곳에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Help. 도와주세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기꺼이 도와주세요. 소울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네, 주변에 혹시 소울님이 도울 사람이 있다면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다음에 내가 무리되지 않는 어떤 선에서는 기꺼이 도와주시면 또 그것이 소울님에게 좋은 에너지로 채워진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물은 때가 되면 스스로 흘러가고 때가 되면 스스로 돌아옵니다. 때가 되어 피어난 꽃은 때가 지나면 떨어지는 법. 그러니 시절 인연의 오고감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함께한 시간 동안 그이가 내게 남겨준 향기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지금 있는 곳에서 가장 잘 됐을 때의 모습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3번 The Empress, 여황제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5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King of Sword, 칼을 든 왕 카드가 나왔네요. 여기 여황제 카드 같은 경우는 메이저 카드면서도 성별이 여성이 황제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힘도 있어요. 권력도 있는데 또 풍요의 끝 카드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돈, 물질 관련돼서 이 카드가 나오면 뭐 가장 좋은 카드 나왔다 라고 할 정도로 이 카드는 풍요의 끝 카드인데 그 뒤로 나오는 카드가 5번 동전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럼 이거는 동전인데 지금 막 추운 겨울 같잖아요. 물질적인 어떤 궁핍이나 피폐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두 사람이 연인인데 같이 있어도 외롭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앞에 나온 카드는 풍요 카드가 나왔고 뒤에 있는 카드는 어떤 빈곤 카드가 나왔는데 그러면 전 이렇게 보입니다. 이 자리는 물질적으로는 내가 풍요하고 어떤 일적으로는 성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좀 외로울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그 뒤에 나오는 카드도 칼을 든 왕 카드가 나왔거든요. 칼을 든 왕 카드는 전문가예요. 그리고 일적으로도 성과가 높아요. 근데 칼을 들고 있기 때문에 좀 차갑고 냉정해서 주변에 사람이 좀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지금 있는 이 곳은 두 가지의 측면이 있는데 일적으로는 금전적으로는 좋은 자리, 하지만 어떤 인간관계나 뭐 이런 어떤 관계적인 측면에서는 좀 쓸쓸할 수 있고 외로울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냐면 어쨌든 황제 카드, 여황제 카드와 왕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지도자거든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보통 외로움이나 고독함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때문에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있는 곳에서 아, 저는 좀 뭐 솔로이신 분은 결혼을 하고 싶어요. 아니면 뭐 좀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싶어요. 이런 어떤 인간관계, 연애, 그 다음에 어떤 뭐 가족관계, 애정, 이런 것이 만약에 지금 더 내가 우선순위라고 한다면 지금 있는 곳보다는 그런 어떤 따뜻함이 있는 자리로 가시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전 지금 어쨌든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일적으로 성과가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 측면에서는 지금 있는 곳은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리가 지금 소울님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카드를 선택하실 때 집, 사무실, 뭐 사업장, 회사 이렇게 생각하셨을 텐데 그 자리를 말한 겁니다. 생각하신 그 자리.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네, 3번 컵 카드가 나왔는데요. 조이 카드입니다. 이게 즐거움 카드인데 만약에 소울님이 아, 저는 이 자리에서 일적으로도 잘 되고 좀 사람하고도 잘 지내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이게 즐거움 카드인데, 소울님이 사람을 모아서 베풀고 자리를 만들면 그래도 여기서 좀 사람과 잘 지내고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대신 소울님이 노력하셔야 되고 시간과 돈을 좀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트러스트. 믿어주세요. 잘할 수 있다고 믿고 지켜봐 주세요. 믿음이 에너지로 전달됩니다. 플러스 아까 내가 시간과 돈을 쓰고 자리를 만드는 거 플러스 또 상대방을 함께하는 사람을 믿어주면 그래도 좀 더 여기서 사람과 잘 지내고 마음이 좀 더 내가 따뜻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물은 때가 되면 스스로 흘러가고 때가 되면 스스로 돌아옵니다. 때가 되어 피어난 꽃은 때가 지나면 떨어지는 법. 그러니 시절 인연의 오고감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함께한 시간 동안 그이가 내게 남겨준 향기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뽑고 지금 있는 곳에서 가장 잘 됐을 때의 모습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17번 The Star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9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7번 칼 카드가 나왔네요. 네, 여기는 이 17번 The Star 카드 같은 경우는 어두운 밤에 초신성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이 밝은 에너지의 별이 반짝하면서 주변을 밝혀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오면 보통 아팠던 사람이 많이 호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짧은 시간에 어떤 큰 돈이 들어오거나 투자가 들어오고요. 혹은 예술가나 창의적인 일을 하는 분에게는 아주 대박 작품이 나올 수 있는 영감이 떠오르는 자리입니다. 어쨌든 이 자리에서는 소울님이 짧은 시간에 호전이 되든 돈을 벌든 아니면 어떤 작품을 만들어내든 결과값이 짧은 시간에 만들어져요. 그러면 여기는 이 9번 동전 카드, 9개의 동전이기 때문에 물질적 풍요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 카드는 또 귀부인 카드라고 해서 물질의 풍요뿐만이 아니라 심적, 시간적 여유가 생긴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곳에서 잘 될 일은 짧은 시간에 내가 심적, 시간적, 물질적 여유를 찾게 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성장세가 어느 정도 이제 딱 가면 멈춰요. 유지는 되지만. 그래서 이 카드가 이제 7번 칼 카드. 칼을 5개는 갖고 있으나 2개의 칼이 아쉬워 보이는 카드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9로 끝났잖아요. 근데 타로 카드는 10, 두 손으로 표현할 수 있는 마지막 숫자인 10이 돼야 완성이 되는데 여기서는 9에서 유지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소울님이 지금 있는 곳에서 잘 될 일은 짧은 시간에 내가 성장하고 편안해지고 물질적으로도 여유가 생기지만 그 이후는 이제 꾸준하게 유지할 뿐이고 상승을 다시 한번 못할 수 있으니 그것이 괜찮다. 뭐 예를 들어서 9에서 쭉 유지하는 거 좋습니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 계속 있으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 난 조금 더 성장하고 싶다 그러면 그때쯤에는 이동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하는 장소는 소울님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선택할 때 집이든 회사든 어떤 사무실이든 분명히 한 장소를 생각하셨을 거거든요. 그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7번 동전 카드인 Mindfulness, 이 카드가 이제 마음 챙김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있는 곳에서는 소울님이 좀 마음을 잘 챙겨서 평온한 상태를 만들도록 노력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진짜로 내가 무엇을 이제 원하는지에 대한 어떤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내 안에 있는 답을 찾는 그런 시간도 좀 필요하겠다. 지금이 그 타이밍이지 않나 싶네요. 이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뽑아볼게요. Protect. 보호하세요. 나의 소울, 마음, 몸 모두 소중합니다. 소중한 것을 지키세요. 네, 지금 있는 곳에서는 소울님께서 중요한 거, 내 거를 잘 지키는 거, 내 거를 잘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여기 있는 이 내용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물은 때가 되면 스스로 흘러가고 때가 되면 스스로 돌아옵니다. 때가 되어 피어난 꽃은 때가 지나면 떨어지는 법. 그러니 시절 인연의 오고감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함께한 시간 동안 그이가 내게 남겨준 향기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